안녕하세요. 자, 오랜만에 우리 2학기 첫 번째 온라인 클래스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는 108쪽입니다. 그 전에 보시면 우리가 개인의 생활과 법이라고 선생님이 저번 시간에 한번 인트로를 보여드렸는데 오늘은 특히 민법하고 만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색감이 조금 하얗죠? 그래서 선생님이 요거를 조금 조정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민법하고 만나서 반갑습니다 라고 일단 오늘은 잡아봤습니다. 그럼 정말 반가운지 보도록 합시다. 네, 이게 아니군요. 자, 목차입니다. 목차는 시작하며 그리고 민법의 의의와 기능, 그리고 민법의 기본 원리, 그리고 마치면서로 이루어져 있고요. 교과서 오늘은 108쪽부터 113쪽에 걸쳐서 진행될 겁니다. 그래도 오늘 부분은 인트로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 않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드디어 2학기 첫 번째 수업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오늘 이번 주 수업은 조금 그 모의고사 때문에 독특한 상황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오늘 찍은 월화 같은 경우에는 일단 전반에 다 똑같이 올라갈 거고요. 수목의 경우에도 똑같이 전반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2학년 2반을 제외하면 실제 수업 시간은 한 번밖에 없지만 우리가 이제 추석 진도도 있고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맞춰서 미리미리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는 2학기 때 생활 속의 이야기를 만나는 법, 이 친구랑 또 다시 만나러 갈 겁니다. 자, 우리 그럼 이제 만나러 가봅시다. 네, 이게 아니 이건데. 자, 봅시다. 자, 예원이한테 물어봤습니다. 우리는 왜 법이 필요할까라고 했는데 여기 예원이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선생님, 아마도 살아가면서 여러 일들이 일어나기 때문이 아닐까요? 라고 잘 답을 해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법은요, 사람과 사람과의 사이의 관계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선생님이 예전에 대학교를 갈 때 법학과를 지원했던 적이 있었어요. 그때 교수님께서 선생님한테 법은 뭐라고 생각합니까? 라고 하는 질문에 이렇게 답을 했던 것 같습니다. 법은 사람들과 사람들 사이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을 담은 모음 책 같은 겁니다 라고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지금 생각해보면 좀 오그라들지만 여러분한테 이 정치와 법을 가르치기 위해서 봤더니 생각보다 정답이었다는 생각이 갑자기 듭니다. 네.
자, 그래서 넘어가 보도록 하고요. 자, 오늘 약간 별에는 밤처럼 네, 조금 어두컴컴하지만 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정치와 법 2학기 첫 번째 수업의 학습 목표는요. 자, 민법이 가진 의미, 뜻, 이거를 우리가 의라고 한댔죠. 의. 자, 그리고 민법의 기능을 이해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럼 민법이 도대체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보셔야 되고요. 자, 두 번째는 말이죠. 민법의 기본 원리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근대랑 현대가 조금 다르게 나옵니다. 오늘 중요한 부분은 2번입니다. 그래서 근대랑 현대 어떻게 달라졌는지 이 부분 말이죠. 모의고사에 반드시 출제되는 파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반드시 확인하시고 우리 9월 네, 학평이 바로 내일 있잖아요. 그래서 내일 한번 문제를 풀어보셔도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민법의 의미를 한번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자, 아리스토텔레스, 여러분 생윤에서도 한번 들어봤을 수도 있는데 인간은 사회적인 동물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왜? 자, 우리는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를 굉장히 중요시합니다. 하다못해 여러분 화장실을 갈 때도 우리는 친구랑 같이 가야 되거나 급식실을 갈 때도 친구랑 같이 갑니다. 왜? 같이 떠들 수 있는, 같이 무언가를 공유할 수 있는 누군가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 것처럼요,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굉장히 많은 교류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정치와 법 시간에 했던 프로젝트도 그 교류 중에 하나죠. 네, 하나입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열심히 지금 찍고 있는, 여러분이 앞에 있다고 생각하고 수업을 하는 이 상황도 교류 중에 하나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말이죠. 도대체 그러면 갑자기 이 프로가 왜 법률관계란 걸 왜 꺼내올까? 자, 교과서 109쪽입니다. 자, 법률관계란 말이죠. 사실 이 여러 가지 사회의 관계 속에서 법이 필요한 순간이 있습니다. 네. 이 법이 필요한 순간에 뭐라고 하냐? 법률 관계라고 얘기하는데, 자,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법의 규율 대상이 되는, 법이 정말 규칙과 엄격한 이 제한이 필요한 대상이 되는 생활 관계를 우리가 법률 관계라고 하는데, 대표적으로 말이죠. 자, 월세, 전세와 같은 임대차 계약, 왜? 돈이 걸려 있잖아요. 소중한 재산이 걸려 있기 때문에 상호 간에 엄격한 법률 관계가 적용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혼인, 왜? 자, 혼인으로 인해서 자녀가 생길 수 있으면 친자 관계가 생기고, 그리고 이 혼인한 당사자가 죽으면 상속 관계가 발생할 수 있고요. 또 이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때마다 재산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엄격하게 법률로 정해진 내용을 준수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법률 관계 예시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보면은 이 법률 관계는 대체로 다른 사람과 사회 전체에 미친 영향이 굉장히 큽니다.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여러분한테 집을 빌려줬는데 아무렇게나 빌려줬다. 그럼 선생님이 피해를 입을 수도 있잖아요. 자, 이거를 법에서 보호를 해주면서 누군가는 피해를 입지 않게 도와준다는 거죠. 자, 옛날에는 도덕이 우위에 있었습니다. 이 부분 여러분 바로 우리 1학기 때 정치와 법이라고 해서 1단원에서 우리가 정치의 의미와 기능 할 때 뭐 법도 약간 나왔었습니다. 옛날엔 도덕, 그리고 관습으로 이제 사회가 운영되었지만 지금은 사실 우리가 뭐만 얘기하면 야, 그럼 법대로 해봐 이런 식으로 얘기할 정도로 법률이 대세인 사회가 됐습니다. 자, 왜냐? 서로 간의 이해관계, 이익과 손해관계가 충돌하면서 법의 도움이 필요해졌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 법률관계는 크게 어떻게 나눌 수 있냐? 국가와 국가기관 그리고 개인 간의 법률관계, 그리고 크게 두 가지입니다. 개인과 개인 간의 법률관계 이렇게 나눌 수 있는데, 이 국가 아니면 국가기관 간의 얘기가 아니라 국가기관과 개인일 때는 보통 공법이 적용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는 형법, 범죄를 저질렀을 때 어떻게 처벌받는지를 다루고 있고, 형사소송법, 우리 조금 이따 배울 겁니다. 이 형사재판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그 절차를 다루고 있고, 행정법, 이런 국가와 관련된 것들은 공법에 속합니다. 그리고 개인과 개인 간의 같은 경우 우리 사법이라고 해서 네, 이렇게 적용이 될 수가 있겠죠. 민법, 상법 등이 있습니다. 자, 우리 그리고 통합사회 시간 아마 배웠을 겁니다. 사회법에 대해서도 이 공법과 사법의 중간 정도라고 보면 된다고 했습니다. 어떤 게 있었나요? 노동법, 최저임금법 이런 거라 있다고 했었죠. 왜 생겨났냐? 우리가 조금 이따 배우겠지만 너무 자유를 옹호하다 보니 침해되는 권리들이 자꾸 일어나고 있다는 거죠. 노동자의 권리가 대표적인 예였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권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국가가 어느 정도 개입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게 사회법입니다. 그래서 사법이지만 공법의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한 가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서 민법 같은 경우에는 특히 우리가 배운 민법 이 친구는 말이죠. 뭐냐? 이 개인 간의 법률 관계에서 특히 재산 또는 가족 관계를 담당하는데, 선생님 아까 얘기했지만 친족 관계 뭐냐? 결혼했더니 아이가 생겼어요. 네, 그래서 우리가 드라마 보면 갑자기 친자 확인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유전자 막 유전자 감식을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하죠. 그래서 나중에 보면은 실제로 결혼 생활 하다가 내 아이가 아닌 것 같아. 닮은 데가 없다고 얘기 많이 듣습니다. 그래서 유전자 검사를 했더니 알고 보니 친자 검사를 했더니 친자가 아니라고 나왔어요. 그럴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도 조금 이따 나올 겁니다. 그리고 상속. 누군가가 우리 가족 중에 누군가가 사고로 정말 안타깝게 세상을 떠났을 때 어떻게 상속이 되는지, 그리고 포기하는 순간, 그리고 몇 순위인지 이런 것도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럼 민법의 기능 한번 보도록 할까요? 요거는 교과서 110쪽에 있는 부분입니다. 자, 우리 요것도 이제 정치법에서 앞에 1단원에서 했지만 민법도 법률이기 때문에 행위규범과 재판규범의 역할을 맡는데, 자, 요거 오랜만에 보도록 합시다. 행위규범 어떤 거였습니까? 자, 구성원한테 어떤 행동을 해야 될지 알려주는 거죠. 주는 역할이라고 선생님이 얘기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법에 이렇게 적혀 있으니까 우리 이렇게 해서는 안 돼. 예를 들어서 최저임금이 얼마라고 적혀 있으니까 우리는 이거 이상을 줘야 해 라고 우리의 행동을 정해줄 수 있는 기준이라는 거죠. 네. 자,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재판규범입니다. 분명히 이 법에 따라서 행위규범의 역할대로 하라고 했는데 지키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걸 지키지 않았을 때, 자, 어떻게 처벌받는지 기준을 나타내는 게 재판규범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민법에도 이런 역할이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고요. 이 우리 민법 같은 경우에는 우리 각 개인들이 굉장히 자유롭고 평등하다고 전제합니다. 그래서 어떠한 신분도 인정하고 있지 않아요. 자, 그리고 개인의 자유적 판단에 따라 서로 자유롭게 거래하도록 법적으로 보호해 줄 뿐입니다. 자, 왜? 아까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이해관계가 충돌하면서 법이 분명히 도와줄 필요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이 민법에, 민법이 언제 생겼냐 보면은 꽤 오래됐습니다. 우리 교과서 110쪽의 왼쪽 이제 날개 부분 보면은 나폴레옹 법전이라고 있습니다. 자, 이 나폴레옹 법전이 가장 최초가 된 민법, 근대 민법전의 시초가 되는 법전인데요. 더 중요한 건 이겁니다. 처음으로 성문화, 글로 적혔다는 겁니다.
자, 근대 민법전 중에서 글로 적힌 것 중에 가장 처음이란 거죠. 근대적 민법전 중에 글로 적힌 것 중에 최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고요. 자, 요거는 언제 나왔냐? 우리가 프랑스 혁명이 1789년에 진행이 되었죠. 자, 이 이후로 사람들이 많이 개인의 자유를 부르짖게 됩니다. 그러면서 프랑스에서도 근대적인 민법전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개인의 자유와 평등을 보장하고 국가의 간섭은 좀 가능한 줄이려고 합니다. 네. 자, 가능한 줄이는 거지 국가의 간섭을 하지 않는다가 아닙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을 반영하게 되면서 지금 우리나라의 민법에도 영향을 미쳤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말이죠. 우리 잠깐 쉬었다가 다음 시간에는 다음 영상에서는요, 민법이 가지고 있는 기본 원리는 뭐고 어떻게 변해왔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잠시 뒤에 뵙겠습니다.